네, 안녕하세요. 원쯔입니다. 어, 오늘 제가 좀 재밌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캐릭터 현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게 뭐냐면은 제가 사실 이번에 변신 징조를 아예 안 뽑았어요. 단 일 뽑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어느 날 딱 게임을 켰는데 저한테 얘가 있더라고요. 얘. 이렇게 보면은 솔직히 티가 안 나는데 요 상태에서는 이렇게 만약에 이제 캐릭터 잘라고 들어가잖아요? 이 상태에서는 얘가 아, 이번 신캐처럼 보여요. 솔직히 신캐처럼 보여가지고 저는 이제 정말 그런 적이 딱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없긴 한데, 제가 정말 좀 술을 많이 먹었거나 정말 정말 게임을 하고 싶은데 졸렸을 때, 아주 너무 졸릴 때 어, 제 잠결에 혹은 술김에 뽑은 적이 있어요. 기억도 안 나고 다음날 돼서요, 뭐야 얘네 왜 별이 올라있어? 라는 적이 딱 두 번 있긴 했습니다. 두 번. 사실 저는 얘 이번에 보고 얘를 <laughs> 제가 잠결에 뽑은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었었죠. 아주 순간의 착각이었지만 어, 약간 행복했어요. 아무튼 <laughs> 순간의 착각이었지만 좀 헷갈렸어가지고 이왕 이렇게 된 거 나도 한번 써보자 라는 생각에 준비한 덱입니다. 바로 무천도사와 <laughs> 블루 오공, 녹색 블루 오공, 무천도사 녹색 블루 오공. 그렇잖아요. 네, 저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간단히 요약해드리면요, 얘는 교체 버프, 얘는 사망 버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뭐 정말 사기 캐릭, 현존 최강 사기 울브로 이렇게 보험으로 넣고 바로 PVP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판 오, 좀 빡, 빡셀 것 같죠? 속성 미러전 될 것 같네요. 파보녹. 저번에 이제 인조인간 십칠 호, 블루 오공, 울브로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속성 미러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참.
やれやれ、俺がやるしかないか。
뭐지? 오케이. 까비. <laughs> 큰일났네. 어허, 끊어치기 안 하시네요. 끊어치기 하시겠죠? 어, 안 하시네. 아, 유니크 게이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마세이. 그렇지! 이거죠. 인조가 십칠 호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유니크, 유니크란다. 터치무시 달아주고 좋습니다. 여기까지 좋아요. 고! 어, 괜찮죠? 나이스! 아, 여기서 바로 궁 쓰기엔 조금 애매한데. <laughs> 나이스, 운 좋네요. 여기서 갑니다. 갑니다. 어? 안 바꾸시네. 바꾸셨으면 솔직히 잡았을 것 같거든요. 안 바꾸시네요. 오케이. 어? 아이고. Nice! <laughs> Nice. 못 바꾸시네요, 끝까지. 바꾸면 이제 한 번에 죽, 죽을 것 같은데? 나이스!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진짜 크네요. 인증가 나오겠죠? 죽어라! 버티기까지! 나이스! 버티기 하나 뺐다. 좋구요. 질러! 태클! 아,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이거 피하면 끝난다. 어, 다행이고요. 음, 흡소리 안 났고요. 흡소리 났습니다. 흡소리 났습니다. 아, <laughs> 아, 울브로가 이래서 사기야 진짜. 아, 유니크 게이지 채울게요. 예, 좋게 생각하겠습니다. 좋게 생각하겠습니다. 그렇지. 뭐 이렇게 바들바들 떠실까. 자, 저 사격 쓰면은 날라갑니다. 과연 사격 쓰면 날라가야죠. 어, 아니네. 사망 버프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사망 버프. <laughs> 근데 당연한 얘기지만 비슷하게 다 똑같이 생겼네요. 예, 당연한 거죠 뭐. 똑같은 애니까 사실. 손오공이 변신한 거니까 블루오공으로. 어? 제발 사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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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 바꿨어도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저 원거리니까 어차피, 아, 까비. 안 바꿨어도 되는데. 실수했네요. 자, 태클 들어왔고요. 까비. <laughs> 이런 죽었다. 나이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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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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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갑니다.
갑시다. 오케이, 좋구요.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에게 라이징이 있습니다. 어... 칼백? 까비. <laughs> 끊어치기. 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얘는 라이징 쓰면 어차피 vanish 찹니다. 바로 피하면 돼요. 어? 맞아. 쟤도 차는구나. <laughs> 나이스. 아, 사격밖에 없었나 보다. 아, 진짜 좀 안 되셨네요. 타격 있었으면 끝난 건데. 네.
なかなかいい勝負だったぜ。
오, 이번에는 히트가 있는데 저 무슨 덱이죠? 왜, 왜 저렇게 짜신 거지? 울로리가 저기서 힘의 공명을 받긴 하나? 얘가 극장판이었죠 아마? 극장판이었을 거예요 아마. 극장판. 그럼 좀 전에 그 덱에서 극장판이 있었나?
始めるか。
얼추 봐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요. 합체 몇 명 있었던 걸 본 것 같은데. 이거는 연결 안 됩니다. 나이스. <laughs> 아, 이거는 쉽게 이길 수도 있겠는데요? 막 찌르시네. 그렇지? 야! 났는데 아쉽습니다. 까비. 어, 아데베도 못하시나? 자, 갑니다. 주요. 나이스. 나이스! 이거 진짜 끝났다. <laughs> 진짜 끝났네요 이거는 거의. 게임이 터져갑니다. 게임이 터져가. 아, 근데 여기서는 울로리가 있어서 커체가 되기 때문에 오케이, 커체를 빼준 게 맞을 것 같아요. 나이스. 아, 이거 아, 라이징을 여기다 쓰기는 아까운데. 재수없으면 안 죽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아, 죽겠네요. 죽겠네요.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나이스. 잡았네요. 잡았네요. 아, 저 안 죽을 줄 알았어요. 아, 제가 무천도사 선생님을 너무 제가 무시했네요. 죄송합니다. 아, 오늘 영상의 주인공이나 마찬가지인데, 예, 제가 너무 무시했네요. 죄송합니다.
뭐야? <laughs> 아니 써도 무슨 무천도사 쓰시지? 어허 참 안 죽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어, 심지어 궁도 안 쓰시네. 이거는 시간 날리기 날린 거죠 진짜. 날린 겁니다 저거는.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오케이. 오, 역속은 역시. 아, 끝났네요. 자, 터치무시 달아주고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이고, 끝났네요. 궁 쓰면 잡죠. 다른 애들도 한번 잡아볼까? 다른 애들도 잡아볼게요. 무천도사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또 필살기까지? 자, 피날레 갑시다. 다 떠먹으셨다. 가자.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저기에서 와, 저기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블루공으로. 네, 블루공으로 승리 보시. 어, 유. 그렇지. 어, 진짜 어렵네. 와, 진짜 딜 안 나오네요, 진짜. 이기기 힘드네, 진짜.
おめえの負けだ。
오, 찐을 만났습니다. 찐. 찐 나오겠죠? 찐 천도사와 찐 징조, 찐 블루 오공, 그리고 울, 울브로. 미러전이네요. 미러전. 무천도사, 손오공, 오지터. 네, 미러전입니다. 아, 이거 자존심 싸움이죠. 네, 미러전은 자존심이에요. 자존심. 이건 이겨야 됩니다. 무조건 이겨야 돼요. 이거는. 별, 성능은 조금 부족해도 별발로 밀어붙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무천도사 갖고 싶다는데. 아, 저 무천도사 솔직히 좀, 좀, 아, 재밌어 보이던데. 좀 갖고 싶긴 하네요. 아, 진짜 딱 한 사이클만 뽑아볼까? 아, 근데. 아, 모르겠네요. 네, 아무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나이스. 아, 아, 맞다. 얘가 타격이죠? 아, 이건 뭐야? 자, 유니크 채울게요. 유니크 채울게요. 유니크 채울게요. 유니크 찾고. 아, 뭐야. 아, 괜히 사격 눌렀네. 아, 끊어칠 줄 알고. 어, 어, 어. 뭐죠? <laughs> 너무, 너무 많네요. 음흠. 오케이.
집중, 집중. 질러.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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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오케이, 좋구요. 아! 아, 요즘 시대에 사격 암호가 없... 아, 사격 사격 암호가 없는 건 좀 너무한데 진짜. 아, 참. 네. 와, 미치겠네. <laughs> 미치겠네. <laughs> 자, 갑시다. 어. 음. 오케이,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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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오케이. 저런 잘하면은 딜 제가 가자. 어우, 이것이 이것이 별이다. 네, 이, 이게 별입니다. 나이스. 너도 잘 가요. 변신하세요. <laughs> 변신하세요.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한 방 치면 스치면 죽네. 스치면. <laughs> 너무 웃기네. 아, 저것도 궁으로 한 번에 잡아야 되나? 나이스. 나이스. 궁까지도 필요 없었네요. 좋구요. 오케이. 오, 딜 박힌다. 딜 박힌다. 딜 박힌다. 이게 사-, 확실히 별이 낮으면 이게 이렇게 돼요, 진짜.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뭐야. 야, 좋아요 개수 얼마 안 높던데 진짜 지저분한 게 배워오셨네. 네, 다음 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지저분해라 진짜. 어, 무슨 덱이죠? 무슨 덱이야? 좀 사이어인 덱이라고 하기도 좀 애매한, 좋아요 개수가 이백인가 삼백 넘었던 거, 이백 넘었던 거 같은데, 어, 왜 덱을 저렇게 짜셨지? 아무튼, 아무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オラたちがやるっきゃねえ。
나이스. 끊어치기 좋구요. <laughs> 그쵸, 끊어치기. 끊어치기 너무 좋았습니다. 자, 딜 봅시다. 큰일 났는데? 어, 이거 큰일 났네요. <laughs> 길겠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おめえの力まだまだこんなもんじゃねえだろ。
오케이. 오, 공격 안 해요. 아, 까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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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끊어치기? 어, 안 하네요. 좋구요. 사망 버프만 잘. 나이스. 오, nice, nice, nice. 제발 드래곤볼 붙어라. 아, 그냥 유니크에 채울게요. 네. 괜히 저거 아, 한 대 맞는 거 아깝다고 막 그냥 비빌 때다가 나중에 진짜 결정적일 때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빨리 버리겠습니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아, 필살기에 라이, 하필 드래곤볼이 붙어있네요. 저거 아니었으면 솔직히 한 명 잡았거든요. 아쉽네요. 아, 진짜 아쉽네. 음, 저 울초베가 참 문제인데 지금. 음, 오케이. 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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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나이스. 이러면 한 명 잡지 않을까요? 초포디오 별이 낮았거든요 저분. 죽을 텐데. 나이스. <laughs> 거의 원펀맨이 따로 없네요 진짜. 나이스. 포기하신 건가? 아, 일부러 이렇게 해봤는데 포기하셨네요. 아, 포기하셨네요. 포기하셨네요. 네, 포기하신 것 같아요. 다음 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극장판, 딱 정통 극장판이네요. 그냥 극장판이고 어떻게 보면은 단일 택으로 구성한 거라고 볼 수 있죠. 저 정도면. 그죠? 음, 별이 낮아서 그렇지 저분이 어, 덱 자체는 상당히 완성도 높은 덱이죠. 저기 팡, 비반, 울, 블로. 뭐 말이 필요합니까? 설명이 필요 없죠, 그렇지. 오케이, 좋구요. 끊어치기. 어, 뭐야. 나이스. 고! <laughs> 안 바꾸시네. 좋구요.
オラに任せろ。
뭐야, 왜 렉이 있어 이거. 저분 렉건인가?
おめえの力まだま だこんなもんじゃねえだろ。
잘 모르겠네요 아직. 어, 뭐야. 어? 음, 유니크 게이지 채우겠습니다. 아직은 라이징 날라올 타이밍이 아니기 때문에 네, 유니크 게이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붙여주고 라이징 쓰면은 이제 잡는 거죠. 그렇지. 아마 저분 울브로가 있으니까 필살기 고르시지 않을까요? 수개 먹으면 필살기 나오는 거 아는데. 그렇지. <laughs> 아이 참. 나이스구요.
자, 여기까지 좋아. 여기까지는 좋아요. 여기까지 좋아. 여기까지 좋아요.
任せろ。オラにま、
나이스. 캐치 나쁘지 않은데? 아이고 선생님. 자, 교체. 카운트 줄여주고 제발 살려주세요. 나이스. 음, 아이고. 선생님 한번 봐주세요. 아, 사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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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격. 아, 뭐야. 아, 안 죽겠죠? 네, 안 죽을 것 같아요. 안 죽을 겁니다. 아프긴 하겠지만. 오씨, 죽는 줄 알았네.
やるね。
<laughs> 죽는 줄 알았네.
だがまだまだだ。
아우, 이번 위험했네요. 나이스. 이건 비반 잡았다. 안전하게 한 번 더 때려주고 궁. 자, 여기까지는 제가 좀 유리한데 사실은 무천도사 블루오공 스치면 죽을 거거든요. 스치면. 지금 절대적으로 유리한 건 아닙니다 지금. 이거 피했고. 아, 이걸 못 피했어. 음, 괜찮습니다. 사망 버프, 사망 버프 괜찮습니다. 아, 죽었다. 까비, 까비, 까비. 질러. 나이스. 아, 아, 타격으로 밀고 들어오죠 이러면. 아, 까비. 못 바꾸죠. 죽어야 돼요. 못 바꿔요, 못 바꿔요. 큰일 났다. 이거 봐봐. 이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게 아니었다니까요 방금. 치면은 무천도사와 블루공이 죽기 때문에. 음. 어, 피한다. 그렇지. 아, 아이, 질러. 몰라, 질러. 질러, 질러, 몰라. 이거 안 죽으면 제가 위험하죠. 그렇지. 아, 다행이다.
なかなかいい勝負だったぜ。
네. 그냥 오늘 영상은 재미로만 봐주세요. 재미로만. 전혀 추천할 수 없는 덱이고요. 솔직히 울브로가 이제 라이징 같은 거에 한 번에 죽잖아요. 게임 끝납니다. 네, 딜이 안 박히고 <laughs> 아무것도 안 돼요. 네. 아, 신캐 진짜 솔직히 좀 뽑고 싶긴 한데 무천도사가 솔직히 좀 탐이 나는데 어, 일반 캐 뽑자고 막 몇십, 몇, 몇십만 개란다. 저 뭐야, 몇천 개씩 몇만 개씩 쓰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서 이번 뽑기는 패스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